이번 시간에는 플래시에서 기본적인 움직임, 어, 그래픽 심볼로 등록한 후에 기본적인 움직임을 갖다 줬을 때 거기에 대한 변화, 어떤 변화를 갖다 줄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왼쪽 도구 툴에서 네모난 툴을 갖다가 이용을 해서 화면 왼쪽에다가 그림을 그리는데요. 이때 밑에 내려오게 되면 색깔 보이실 거예요. 테두리 색깔은 없애시고 <clears throat> 필 부분 색깔은 선택을 해서 여러분들 마음대로, 그런 다음 화면 왼쪽 위에다가 이렇게 click and drag를 해주세요. 그 다음 선택 툴로 바꾸신 다음에 개체 클릭, 그런 다음 바로 에프 팔 번 눌러서 그래픽으로 등록합니다. 변화를 줄 때는 반드시 그래픽으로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픽으로 등록한 다음에 오케이. 그런 다음 삼십 프레임 정도까지 변화를 주도록 하죠. 삼십 프레임, 화면 위쪽에 보게 되면 타임라인 거기에 삼십 프레임 있죠. 여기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Insert Keyframe, 단축키는 에프 육입니다. Insert Keyframe 해주시고 화면에 내려와서 개체를 click and drag로 화면 오른쪽으로 옮겨주세요. 그런 다음에 바로 일과 삼십 프레임 사이에 마우스 올려놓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Create Classic Tween 눌러주시게 되면 바로 요렇게 되실 거예요. 확인 한번 해볼까요? 바탕화면 클릭, 컨트롤 엔터. 그럼 바로 요렇게 움직이는 모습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변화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을 텐데 지금 그래픽 심볼로 등록을 했죠. 그래서 그래픽 심볼로 등록을 했다라는 얘기는 했다라는 얘기는 바로 많은 변화를 줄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데 어떤 변화를 갖다 줄 수 있느냐? 일단은 개체를 몇 개 더 만들어 놓고 변화를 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개체를 몇 개 만들기 위해서 바로 레이어 아래쪽에 보게 되면 New Layer라고 여기 버튼 보이실 거예요. 그거 클릭. 그런 다음 이번에는 동그라미 툴을 이용해서 필 부분 색깔 다른 색깔로 바꾸시고 이번엔 화면 왼쪽 중간 정도에다가 click and drag, 그런 다음 선택 툴로 바꾸시고 개체 클릭. 움직임을 주기 전에 반드시 그래픽으로 등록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에프 팔 번 눌러서 그래픽 심볼로 등록을 시켜주세요. 그런 다음 바로 삼십 프레임에 보게 되면 하얀색 네모 보이실 텐데 거기 클릭하시고 에프 육.
<clears throat> 에프 육. 그런 다음 그 시점 삼십 프레임이라는 시점에서 개체를 화면 오른쪽에 갖다 놓으시고요. 그 다음 일과 삼십 프레임 사이에 마우스 올려놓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Create Classic Tween. 그러면 동그라미도 이렇게 변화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죠. 하나만 더 만들도록 하죠. 맨 위에 레이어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레이어 추가. 그런 다음 이번엔 다른 모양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도구 툴에서 동그라미 툴을 꾹 눌러서 맨 아래 Poly Star Tool이라고 있죠. 그걸 선택하신 다음에 바로 Properties로 가서 맨 아래 Tool Setting에 옵션 클릭. 그러면 바로 이렇게 Tool Setting이라고 창이 하나 뜨시게 될 겁니다. 여기서 스타일은 polygon이 아닌 스타로 바꾸시고 밑에 값은 그냥 기본 값을 이용하도록 하죠. 그런 다음 오케이. 그런 다음 fill 부분 색깔 선정을 해주시고요. 화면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click and drag 해주세요. 위치가 만약 틀렸다면 바로 선택 tool로 개체 click and drag로 위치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변화를 주기 위해서 에프 팔 눌러서 그래픽으로 등록한 후에 마찬가지로 마지막 프레임 선택 에프 육 Insert Keyframe 단축키죠. 그런 다음에 화면에 오셔서 별을 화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시켜주세요. 그런 다음에 바로 layer 쓰리입니다. Layer 쓰리 위에 회색 띠 보이실 거예요. 회색 띠에 마우스 올려놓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Create Classic Tween. 그럼 바로 이렇게 세 개가 같이 움직이겠죠. 바로 이 상태에서 빨간 띠를 삼십 프레임에 가있게 한 다음 네모부터 가겠습니다. 네모. 네모난 요거 사각형을 선택하신 다음에 개체 Properties로 가서 Color Effect Style을 Tint Brightness, 이거는 Brightness는 마이너스 백으로, 백으로 하면 하얀색이니까 좀 잘 안 보이겠죠. 그죠? 그 다음 동그라미 선택, 마찬가지로 Color Effect Style을 이번엔 틴트로, 틴트는 요 밑에 있는 퍼센트는 백 퍼센트, 그 다음 그 위에 색깔이 있죠. 색깔을 선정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계열의 색깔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별 선택하신 다음에 Color Effect Style을 알파로, 알파는 빵 퍼센트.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Brightness는 밝기 조절이었죠. 밝기 조절. 마이너스 백으로 한다라는 얘기는 바로 까만색 빛을 갖다가 몽땅 다 빼버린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틴트는 색깔 바꾸기, 그 다음 알파는 불투명도 조절이라고 했습니다. 빵 퍼센트면 완전 투명해요. 사라지는 겁니다. 화면에서. 바탕화면 클릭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죠. 컨트롤 엔터 눌러서 바로 이렇게 돼요. 이렇게 바로 여기에다가 에다가 좀 더 변화를 갖다가 추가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속도 변화를 줘보도록 하죠. 먼저 동그라미, 동그라미는 가속, 즉 점점점 속도가 빨라지게, 별은 감속, 점점점 속도가 느려지게 만들도록 하죠. 그러기 위해서는 레이어 투가 동그라미입니다. 레이어 투. 레이어 투에 바로 오른쪽에 보게 되면 첫 번째 깜장색 동그라미 키프레임 보이실 거예요. 그거 클릭하신 다음에 바로 Properties로 가서 E, A, S, E 값, ease 값이라고 보이실 겁니다. 이걸 click and drag로 마이너스 백으로 맞춰주세요. 또는 직접 마이너스 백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 이번에는 개체 클릭하시면 안 됩니다. 레이어 쓰리입니다. 레이어 쓰리. 이게 별이에요. 레이어 쓰리에 바로 첫 번째 키프레임 깜장색 동그라미 선택, 개체 말고요. 위에 키프레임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 바로 요거는 E A S E 값을 백으로, 즉 오른쪽으로 당겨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보실까요? 바탕화면 클릭, 컨트롤 엔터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속도가 틀려요. 즉 네모난 거는 등속도, 일정한 속도로 움직이고요. 동그라미는 처음엔 좀 느린 듯 싶다가 점점점 빨라지죠. 그죠? 별은 처음엔 좀 빠른 듯 싶다가 나중에는 스르르 천천히 움직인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속도 변화까지 알아봤죠. 그 다음 요 네모난 것에 회전을 갖다가 한번 줘보도록 하죠. 회전. 회전은 바로 네모는 레이어 원입니다. 레이어 원 오른쪽에 보게 되면 일 프레임과 삼십 프레임 사이 화살표 보이실 거예요. 그 중간 아무데나 선택을 하시고 Properties로 가서 바로 Rotate Auto로 되어 있는 것을 갖다가 씨더블유, 씨더블유는 바로 시계 방향, 오른쪽 방향으로 회전해라 라는 얘기입니다. 씨씨더블유는 시계 반대 방향, 바로 왼쪽 방향으로 회전해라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시계 방향, 오른쪽 방향인 씨더블유를 선택하시고 그 다음 그 오른쪽에 보게 되면 회전수가 나오게 됩니다. 회전수, 회전수는 삼 정도에서 바탕화면 클릭, 컨트롤 엔터. 그럼 바로 요렇게 변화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 기초적인 부분 어, 연습부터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뭐 알파 값이라든지 틴트 또는 brightness가 어떻게 적용이 되며, 그리고 속도 조절하는 부분과 그 다음 rotate 회전하는 부분, 기본적인 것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바로 요거 연습을 좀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